안녕하세요. 어르신들, 여러분은 과일을 얼마나 좋아하시나요? 아침마다 바나나 한 개, 오후엔 포도 한 줌, 이렇게 드시는 분들 많죠. 과일은 달콤하고 건강에 좋다고 생각되지만 사실 나이 들수록 조심해야 할 수도 있다는 거 아세요? 우리 몸은 70세가 넘으면 많이 변해요. 신장이 약해지거나 심장이 힘들어질 수 있고 당뇨병이나 약 복용 때문에 더 민감해지죠. 지난달 72세 김영수 할아버지가 몇 년 동안 아무 생각 없이 먹던 과일 때문에 갑자기 혼란과 어지럼증을 겪으셨어요. 병원에 가보니 그 과일이 원인이었다네요. 놀랍죠? 이런 일이 드물지 않아요. 많은 어르신들이 모르는 사이에 건강을 위협하는 과일을 드시고 계실지도 몰라요. 오늘은 어르신들이 피해야 할 6가지 위험한 과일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보시면 아, 이걸 매일 먹었는데 하며 깜짝 놀랄 과일도 있어요. 어디서 보고 계신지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구독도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요. 자, 이제 시작합니다. 먼저 한번 과일은 바로 바나나예요. 시장에서 쉽게 사고 껍질 까서 바로 먹을 수 있어서 아침마다 드시는 분들 많죠. 하지만 신장이나 심장 질환이 있으면 큰일 날 수 있어요. 왜냐? 바나나는 칼륨이 정말 많아요. 한 개에 400mg 넘게 들어있는데 65세 이상 어르신 40%가 신장이 약해요. 이걸 모르고 매일 드시면 칼륨이 혈액에 쌓여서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거나 심하면 멈출 수도 있대요. 대전의 74세 조병철 할아버지는 매일 2개씩 드셨는데 어느 날 아침 갑자기 어지럽고 심장이 쿵쾅거려서 깜짝 놀라셨어요. 병원에 급히 가보니 칼륨 수치가 위험하게 높았대요. 의사가 바나나 때문에 심장에 무리가 갔다고 하셨죠. 에너지에 좋다고 해서 먹었는데 이렇게 될 줄 몰랐다고 하시더라고요. 게다가 당뇨가 있는 분들은 설탕 때문에 혈당도 갑자기 올라가서 피곤하거나 졸리실 수 있어요. 여러분은 바나나 얼마나 드세요? 몸의 변화 느껴보신 적 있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바나나를 피하려면요, 하루 2개씩 드시는 습관을 줄여보세요. 한 개도 많을 수 있으니 반 개로 시작해보세요. 약을 드시는 분들은 의사와 꼭 상의하시고요. 특히 혈압약이나 이뇨제를 드신다면 더 조심해야 해요. 신장 건강이 걱정되면 병원에서 간단한 검사 한번 받아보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은 파파야예요.
열대 과일이라 여행 가서 먹어보셨거나 소화에 좋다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약을 드시는 어르신들에겐 위험할 수 있어요. 파파야는 피를 묽게 하는 약이나 당뇨약, 심지어 항생제와 상호작용할 수 있대요. 그러면 출혈 위험이 커지거나 혈당이 오락가락할 수 있어요. 제주의 71세 강미영 할머니는 소화 잘 되라고 매일 아침 파파야를 드셨는데 몇 주 지나니까 혈압약이 잘 안 듣고 혈당 조절이 힘들어졌어요. 병원에서 확인해 보니 파파야가 약 효과를 방해했대요. 파파야가 이렇게 될 줄 몰랐다고 놀라셨죠. 또 라텍스 알레르기가 있으면 입이 가렵거나 심하면 숨이 막힐 수도 있어요. 산도 강해서 속이 쓰리거나 배고프실 때 먹으면 더 불편할 수 있답니다. 혹시 파파야 드셔보셨나요? 느낌이 어떠셨는지 궁금해요. 파파야는 약 드시는 분들께 안 맞아요. 약 복용 전후 2시간은 절대 먹지 마세요. 알레르기 있으신 분도 조심해야 하고요. 혹시 속이 불편하거나 입이 이상하다 싶으면 바로 멈추세요. 약국에서 약사님께 파파야 먹어도 되는지 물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세 번은 여름에 사랑받는 수박이에요. 더울 때 시원하게 먹으면 최고죠. 하지만 심장이나 신장이 약하거나 당뇨가 있는 어르신들에겐 조심해야 해요. 수박은 설탕이 많아서 혈당이 쑥 올라가요. 한국당뇨협회에 따르면 수박 2컵은 탄산음료 한 캔만큼 혈당을 올릴 수 있대요. 게다가 물이 90% 이상이라 몸이 붓거나 심장에 무리가 갈 수 있어요. 광주의 78세 한순옥 할머니는 여름마다 수박을 매일 드셨는데 며칠 지나니까 다리가 퉁퉁 붓고 숨이 차셨어요. 병원에 급히 가보니 심장과 신장이 약해서 물과 칼륨을 잘 처리하지 못했대요. 수박이 이렇게 무섭다니 몰랐다고 하셨죠. 65세 이상 어르신 40%가 신장이 약한데 이걸 모르고 드시면 위험해요. 여러분은 수박 드시고 몸이 무겁다 느낀 적 있으신가요? 수박은 조금만 드세요. 하루 반 컵 넘기지 말고 저녁엔 아예 피하는 게 좋아요. 몸이 붓거나 숨이 찬 느낌이 들면 당장 멈추세요. 심장약이나 이뇨제 드시는 분들은 특히 조심해야 하고 의사와 상의해 보세요. 네 번은 오렌지예요. 비타민C 때문에 면역력에 좋다고 하지만 산이 강해서 이산 역류를 일으킬 수 있어요.
60세 이상 어르신 60%가 역류를 겪는데 오렌지가 주범 중 하나예요. 대구의 73세 최미경 할머니는 매일 아침 오렌지 주스를 드셨는데 밤마다 속쓰림과 가슴 통증 때문에 잠을 못 주무셨어요. 오렌지가 역류와 관련 있을 줄 몰랐다고 의사에게 말씀하셨대요. 또 혈압약, 콜레스테롤 약, 우울증 약 등 50가지 이상 약과 상호작용해서 효과를 떨어뜨릴 수 있어요. 약 드신 후 2시간 안에 먹으면 위험하대요. 치아도 나이 들수록 약해지니까 산 때문에 시리고 손상될 수도 있죠. 한국 치과협회에서도 산성 음식 조심하라고 했어요. 오렌지 드시고 속 쓰린 적 있으신가요? 오렌지는 빈속에 먹지 마세요. 약 드시는 분은 2시간 간격을 꼭 지키고요. 치아가 시리거나 속이 불편하면 당장 멈추세요. 약국에서 약과 오렌지 같이 먹어도 되는지 물어보는 것도 방법이에요. 다섯 번은 포도예요. 달콤하고 간단한 간식으로 딱이죠. 하지만 당뇨나 당뇨 전 단계가 있는 분들에겐 위험해요. 한국에서 65세 이상 절반 가까이가 혈당 문제를 겪는데 포도 한 컵에 설탕 4스푼이나 들어가서 혈당이 급격히 올라요. 피곤함, 어지럼증 심하면 신경 손상이나 눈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죠. 부산의 68세 이정희 할머니는 오후마다 포도를 드셨는데 몇 주 만에 혈당이 불안정해지고 눈이 흐릿해졌어요. 포도가 이렇게 될 줄 몰랐다고 하셨대요. 게다가 포도는 껍질이 미끄러워서 목에 걸릴 수도 있어요. 나이 들면 삼키는 힘이 약해지니까 위험하죠. 최근 연구에 따르면 포도는 목막힘 사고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특히 어르신들에게 위험할 수 있대요. 포도 드시고 불편했던 적 있으세요? 포도는 6살 이상 먹지 말고 꼭 썰어서 드세요. 혈당이 오르거나 목이 불편하면 당장 멈추세요. 당뇨 있으신 분들은 혈당 체크하며 조심하시고 의사와 상의해 보세요. 마지막 6번은 스타프루트예요. 별 모양이라 이국적이고 예뻐 보이죠? 하지만 신장이 약한 어르신들에겐 정말 위험해요. 카람복신이라는 신경독소가 들어있어서 건강한 신장은 걸러내지만 나이 들면 신장이 약해지잖아요.
70대 이상 어르신 3명 중 1명은 신장이 약한 줄도 모르고 계세요. 이 독소가 쌓이면 어지럼증, 혼란, 구토, 심하면 발작이나 혼수 상태까지 올 수 있대요. 서울의 72세 박순자 할머니는 아침마다 스타프루트를 갈아 먹었는데 일주일 만에 기억이 흐려지고 피곤해서 집에서 쓰러지셨어요. 병원에 급히 가보니 신장이 약해서 독성이 쌓였다고 했대요. 이런 과일이 이렇게 무섭다니 몰랐다고 하셨죠. 의사들은 신부전이 있는 어르신들이 스타프루트를 한 조각이라도 먹으면 위험하다고 경고했어요. 스타프루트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 몸에 이상 느껴지셨나요? 스타프루트는 절대 드시지 마세요. 신장 건강이 의심되면 병원에서 검사 꼭 받아보세요. 피곤하거나 다리가 붓는 증상이 있으면 신호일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이제 6가지 과일 다 보셨죠? 나이 들수록 우리 몸은 민감해져요. 신장이 약해지고 심장이 힘들어지고 소화도 예전 같지 않으니까요. 젊을 땐 괜찮았던 과일도 이제는 위험할 수 있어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몸이 보내는 신호를 잘 들어보고 조금만 조심하면 건강 지킬 수 있어요. 이 영상 보시고 아, 나도 조심해야겠다 생각하셨다면 큰 수확이에요. 여러분은 이 과일들 드셔보셨나요? 몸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다른 어르신들에게도 도움이 될 거예요. 이 정보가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건강 정보로 찾아뵐게요. 건강하세요. 어르신들 사랑합니다.